지난 줄거리. 창의 용사 모토야스의 소재가 확인되어 밀레리아에게 설득을 부탁받은 나오후미. 영지는 에클레르에게 맡기고 모토야스를 찾으려 하자 그곳에 불청객이 찾아온다. 그리고 모토야스가 머무는 마을에서는 예상 밖의 인물을 만나게 되는데, 차회 줄거리. 큰 길에서 의문의 이인조에게 습격당하는 나오후미와 일행들. 상대는 라프타리아의 공격을 가볍게 받아들이고 나오후미의 엄호 마법을 해제까지 하는 거대한 운석까지 조종하는 상당한 솜씨였다. 궁지에 몰린 나오후미와 일행들의 앞에 나타난 것은 제오 화 각자의 길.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나오후미와 일행들이 의문의 이인조에게 습격당하게 되네요. 라프타리아의 공격과 나오후미의 마법에도 가볍게 대응하는 이인조. 그때 궁지에 몰린 나오후미와 일행들의 앞에 누군가가 나타나는데, 과연 나오후미와 일행들의 앞에 나타난 것은 누구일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